이 자동 점화 가스 버너 라이터는 캠핑 및 요리 시 편리한 도구로 가스버너와 가스토치 기능을 결합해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합니다. 설명대로 매끄러운 사용이 가능하며 특히 부탄가스와의 결합력이 뛰어나 불안정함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불길이 용접 용도로 사용할 만큼 강력하며 사용자의 편의를 고려한 자동 점화 기능을 제공합니다. 사용 전 제품 사진과 일치하여 신뢰감을 주며 가격 대비 성능이 탁월해 적극 추천합니다. 주방에서 요리 납땜에 이르기까지 폭넓은 작업에 적합하며 모든 사용 조건에서 효율적으로 작동합니다. 이 에이치디 단안 망원경은 컴팩트하고 휴대성이 뛰어나 사냥, 여행, 콘서트, 낚시 등 다양한 활동에서 유용합니다. 시야각 오십 도와 중앙 플러스 분리 초점 유형으로 선명한 이미지 구현이 가능하며 아이피엑스 포 방수 등급으로 다양한 환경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내구성 있는 플라스틱과 고급 유리 소재로 제작되어 충격에 강하고 비케이 세븐 프리즘을 사용하여 색왜곡을 최소화합니다. 눈의 올바른 위치를 찾기가 조금 어렵지만 일단 적응하면 뛰어난 성능을 제공합니다. 포켓 사이즈로 디자인되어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휴대 가능하며 포장을 다시 열지 않고도 완벽히 수납할 수 있어 사용이 편리합니다. 포켓에 쏙 들어가는 사이즈로 휴대가 용이하며 한번 사용해보면 확실히 또 구매하고 싶어질 것입니다. 이 제품은 특별한 화학물질을 사용하지 않으며 배터리가 필요 없는 친환경 제품입니다. 덴트 풀러 자동차 수리 흡입기 도구는 작은 dent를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는 흡입컵으로 크기 대비 우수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압착력이 뛰어나며 견고하게 고정되어 잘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크기가 작지만 적절히 사용하면 효과를 볼 수 있으며 최대 하중은 십오 킬로그램입니다. 손으로 잡기에 완전히 편하지 않을 수 있지만 접착력이 좋아 다양한 상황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충동 구매를 하더라도 나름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완만한 dent에는 효과적이지만 큰 기대 없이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도구는 자동차 차체 패널의 수리에 적합한 제품으로 간편하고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이 팔 인 일 멀티 기능 청소 키트는 키보드, 이어폰, 컴퓨터, 태블릿, 노트북 등 다양한 전자제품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사용하기 간편하며 제품에 대한 고객 리뷰에 따르면 빠른 배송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족스러운 청소 경험을 제공합니다. 청소 도구 세트는 박스를 히트한 형태로 도착할 수 있지만 내부 물품에 손상이 없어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품을 구매한 다양한 고객들이 가격 대비 품질에 만족하며 대충이라도 빠르고 효과적으로 청소하는 데 적합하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기능을 모두 사용하지 않더라도 그 품질과 유용성을 인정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엑스 파이브 미니 카메라는 에이치디 천팔십 피의 고화질을 자랑하는 컴팩트 무선 와이파이 카메라로 가정용이나 야외 캠핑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순환 녹화 기능으로 장시간 사용이 가능하며 구매자들의 리뷰에 따르면 빠른 배송과 함께 제품의 성능도 만족스럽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저렴한 가격에도 잘 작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으며 신뢰할 수 있는 판매자로 인해 재구매를 고려하는 고객도 많이 있습니다. 특히 제품의 품질과 성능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가 많아 가정이나 야외에서의 활용성에 대한 기대를 갖게 합니다. 칩 등의 추가 장비 없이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이 차량용 에이아이 박스는 안드로이드 십삼 기반으로 넷플릭스와 유튜브가 이미 설치되어 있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행 중에도 넷플릭스와 유튜브 시청이 가능하며 웨이브와 네이버 내비도 설치 후 원활히 작동합니다. 소프트웨어적인 문제없이 깔끔한 사용 경험을 제공하며 네이버 키보드 설치로 한글 검색이 더 편리합니다. 빠른 배송과 우수한 품질로 많은 사용자에게 호평받고 있는 이 제품은 다양한 차량 모델에 호환됩니다. 네이버 내비를 자주 이용하는 사용자에게 특히 추천됩니다. 이 프로젝터는 집에서 편안하게 영화를 감상할 수 있는 최적의 선택입니다. 뛰어난 화질과 더불어 양질의 음향을 제공하여 높은 만족감을 줍니다. 내장된 안드로이드 시스템을 통해 다양한 엔터테인먼트를 손쉽게 즐길 수 있으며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립니다. 블루투스를 지원하여 다양한 기기와의 연결이 용이하며 가성비 측면에서도 매우 뛰어난 제품입니다. 사용하기 편리하고 품질도 우수하여 기대 이상의 만족을 제공하는 프로젝터입니다. 이 브레이크 오일 테스터는 정확한 오일 품질 진단을 제공하는 도구로 엘이디 표시기를 통해 쉽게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약 팔 일 만에 빠른 배송이 완료되며 상품은 안전하게 포장되어 도착합니다. 제품은 좋은 품질이라는 고객들의 평가를 받고 있으며 사용자 경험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리뷰들이 다수 있습니다. 테스트팬은 자동차 브레이크 오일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직증이 있습니다. 배터리는 포함되지 않으므로 별도 구매가 필요합니다. 이 테스터는 제품 품질에 대한 확실한 보장을 하며 여러 사용자들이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제이오엔알 이디 일레븐, 이디십이 무선 물걸레 청소기는 탁월한 가격 대비 성능을 제공합니다. 강력한 흡입력과 물걸레 기능을 함께 제공하여 바닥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으며 청소 시간을 대폭 절약해줍니다. 다양한 결제 할인 행사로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어 사용자 만족도가 높습니다. 패키징 또한 깔끔하게 되어 있어 배송 중 파손의 염려 없이 받을 수 있으며 설명서가 잘 정리되어 있어 사용이 간편합니다. 청소 후 바닥의 상태가 더욱 눈에 띄게 깨끗해져 제품의 높은 품질을 실감할 수 있습니다. 소음이 다소 있지만 설치 및 사용 용이성과 편리한 관리 기능으로 전체적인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빠른 배송과 훌륭한 기능, 쉬운 사용법 덕분에 실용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해기비 아이피에스 미니 스크린은 만듦새가 뛰어나고 다양한 포트를 통해 다기능을 제공합니다. 삼 점 오 인치 화면은 일이팔공 엑스 칠육팔 해상도로 아이다 육십사 센서 패널을 띄울 수 있으며 깔끔한 디자인으로 사용자들의 눈길을 끕니다. 특히 독 역할을 수행하면서도 모니터에 다양한 콘텐츠를 출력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자동 절전 모드가 없어 컴퓨터 종료 시 버튼을 눌러야 하는 점이 아쉽지만 이러한 단점을 상쇄할 만큼 비용 효율적이고 기능성이 뛰어난 제품입니다. 선물용으로도 적합하며 이미지 품질도 우수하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유에스비 피디 고속 충전 프로토콜을 지원하고 간 기술을 탑재한 육공공 더블유 고속 충전기입니다. 최대 출력 전력은 백십 더블유로 휴대폰과 태블릿 등 다양한 기기를 고속으로 충전할 수 있습니다. 여덟 개의 포트를 제공하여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으며 휴대가 간편한 디자인으로 여행 시에도 유용합니다. 사용자들은 빠른 배송과 합리적인 가격에 만족하고 있으며 고성능과 디자인 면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만 육천 원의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으로 많은 소비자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와이엠엑스 구공팔 육공공 더블유 모델로 디파트너 브랜드 제품입니다. 고속 충전이 필요한 모든 분들께 적합한 제품입니다. 매그퓨빅 위 에이치와이 삼공공 프로젝터는 안드로이드 십일 시스템을 기반으로 듀얼 와이파이 육와 비티 오 점 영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안정적인 무선 연결을 제공합니다. 이백육십 에이엔에스아이 위 밝기와 천팔십 피 해상도의 선명한 화질로 가성비가 뛰어납니다. 몇몇 무선 기능을 제외하곤 집에 있는 기존 빔 프로젝터와 비교했을 때 매우 만족스러운 성능을 자랑합니다.
내장 스피커가 있어 별도의 스피커 없이도 생생한 음향을 경험할 수 있으며 한국어를 지원하여 사용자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전원 연결 시 돼지코가 필요 없다는 점 또한 실용적입니다. 매그퓨빅 에이치와이 삼백은 캠핑과 같은 야외 활동에도 적합하며 이 가격대에서 믿기지 않는 성능을 제공합니다. 리모컨이 포함되어 있으며 키보드 모드와 마우스 모드를 적절히 사용하면 더욱 편리한 조작이 가능합니다. 에이오씨에이치유에이엔 스마트 엑스 프로는 아이폰 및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을 위한 삼 축 짐벌 stabilizer로 비디오 촬영 시 흔들림을 최소화해주는 제품입니다. Fill light 효과를 통해 보다 전문적인 촬영이 가능하며 탈착식 배터리 만 팔천육백오십 플랫로 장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엑스 프로 모델은 같은 시리즈의 엑스이, 엑스아이 모델과 비교했을 때 상위 버전으로 차별화된 성능을 제공합니다. 특히 다양한 언어를 지원하는 앱 기능과 얼굴 인식, 촬영 모드 따라가기 등 여러 기능을 통해 사용자에게 최적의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제품의 재질은 탄소 섬유로 제작되어 견고하며 수직 촬영도 가능합니다. 고객들은 이 제품에 대해 good 좋아요, 품질 좋고 마음에 듭니다, 싸게 잘 샀어요 라는 긍정적인 피드백을 남기며 추천하는 제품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최대 지원 모바일 장치 크기는 구십 밀리미터이며 무게는 사백팔십오 그램으로 휴대하기에도 적합한 제품입니다. 피알아이티오엠 심슬롯 태블릿 피씨는 안드로이드 십삼을 기반으로 한 쿼드 코어 프로세서를 탑재, 합리적인 가격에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제품으로 소개됩니다. 십 인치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는 천이백팔십 곱하기 팔백 해상도를 지원하며 다양한 멀티미디어 콘텐츠를 즐기기에 최적화된 태블릿입니다. 특히 구글 넷플릭스 및 유튜브 영상 감상용으로 탁월한 성능을 발휘하며 이어폰 잭과 티에프 카드, 타입씨와 같은 확장 포트를 통해 사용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듀얼 카메라로 투 엠피 전면 카메라와 에잇 엠피 후면 카메라를 탑재하고 있어 영상통화와 사진 촬영이 가능하며 내장된 쓰리지 네트워크는 언제 어디서나 간편한 인터넷 접속을 가능하게 합니다. 여섯 시간의 작동시간과 육천 밀리암페어시 배터리는 외출 시에도 충분한 사용시간을 제공하며 한국어를 포함한 다양한 언어를 지원하여 전세계 다양한 사용자가 이용할 수 있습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의 지원으로 무한한 애플리케이션 다운로드가 가능하여 사용자 맞춤형 기기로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오티티유씨에이에스티 레이투 비디오 프로는 차량 내 무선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는 혁신적인 자동차 액세서리입니다. 이 제품은 설치가 매우 간편하며 한글 매뉴얼이 제공되어 한국 사용자에게 적합합니다. 합리적인 가격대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할 수 있으며 한국 내 구매 비용 대비 절반 가까이 절약할 수 있습니다. 빠른 배송과 전문적인 판매자 덕분에 무리 없이 구매할 수 있었으며 넷플릭스 또는 다른 스트리밍 서비스를 시청할 때도 거의 지연이 없을 정도로 완벽하게 작동합니다. 차량 내 오리지널 유선 카플레이가 내장된 모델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안드로이드 십일 이상 및 아이폰 육 이상의 스마트폰과 호환됩니다. 이 기가바이트의 엘피디디알포 램과 십육 기가바이트의 이엠엠씨 저장 공간을 제공하며 유에스비 플래시 드라이브를 통해 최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까지 확장 가능합니다. 듀얼 밴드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사 점 이 기술을 지원하여 다양한 연결 옵션을 제공합니다.
티오케이큐아이 엠 공일은 아이폰 및 안드로이드 사용자에게 이상적인 휴대용 짐벌로 셀피 삼각대와 보조 조명을 포함하여 브로깅 및 틱톡 비디오 녹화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쉽고 전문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휴대폰을 안정적으로 지탱하여 더욱 선명하고 흔들림 없는 영상을 제공합니다. 앱 호환성과 원격 제어 기능을 통해 사용자는 손쉽게 다양한 촬영을 즐길 수 있으며 얼굴 인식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더 나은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오십오에서 구십 밀리미터 너비와 십일 밀리미터 두께 이하, 이백팔십 그램 이하의 모바일 장치를 지원하며 삼백 도의 패닝, 삼백이십 도의 롤링, 육십오 도의 틸트 각도를 제공하여 다양한 각도에서 재미있는 콘텐츠를 만들 수 있습니다. 무게는 삼백칠십 그램으로 가볍고 편리하게 휴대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맥오에스와 피씨 모두에 최적화된 오알아이씨오이 유에스비 삼 점 영 클립 허브입니다. 최대 파이브 지비피에스의 데이터 전송 속도를 자랑하며 네 개의 유에스비 포트로 다양한 장비 연결을 지원합니다. 사용자의 편의를 고려한 백오십 센티미터 길이의 케이블로 자유로운 배치를 보장합니다. 여태 사용해본 허브 중에 제일 마음에 든다며 세 번째 구매한 사용자도 있을 정도로 기능성과 편리함에서 높은 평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데스크탑의 다른 구석에서 유에스비 포트를 찾지 않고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많은 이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며 현재 사용 중인 유에스비 포트가 삼 점 영 이하일 경우 더욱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 다용도 스탠드는 레노버 십이 점 칠 인치 태블릿을 케이스와 함께 사용해도 안정적으로 지지해주는 제품입니다. 관절 부위에 손잡이를 돌려주면 빡빡하게 고정되어 무게 때문에 기울어지는 일이 없습니다. 만족스러운 상품 퀄리티와 빠른 배송 속도가 돋보이며 스탠드 밑부분에 추가로 두꺼운 책을 올려놓으면 더욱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장시간 사용 시에도 편리함을 유지하며 자주 활용하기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침대에서 영화를 감상할 때 너무 가까워 불편할 수 있으니 거리 조절에 신경 써주세요. 특히 미식 주얼리 및 핸드메이드를 소개하는 라이브 방송 환경에서 최고의 성능을 발휘합니다. 에스오엘오케이아이엔지 지케이에이 삼공공 베이트 캐스팅 릴은 가성비 좋은 낚시 장비로 사용자들에게 인기를 끄는 제품입니다. 이 릴은 구 점 오 킬로그램 드래그와 십 베어링 시스템을 탑재하여 부드러운 릴링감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우수한 가격 대비 품질을 경험하며 문어 낚시를 비롯한 다양한 낚시 환경에서 만족스러운 성능을 보여줍니다. 특히 핸들 튜닝이 필요 없을 정도로 최적화된 디자인으로 많은 낚시 애호가들에게 추천되고 있습니다. 많은 사용자가 이 제품을 선택하며 총체적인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어 한국에서 더욱 주목받고 있는 낚시 릴 중 하나입니다. 오션보트 낚시, 갯바위 낚시, 오션비치 낚시 등 다양한 낚시 장소에서 사용 적합성을 보장하며 미끼 캐스팅 방식으로 설계되어 뛰어난 기능성과 신뢰성을 자랑합니다.
ROLLFISH 티타늄 팁 문어 오징어 낚싯대는 뛰어난 만듦새가 돋보이는 제품으로 바닷물 보트 지깅 낚시에 최적화된 설계와 탄소 섬유로 제작되어 강도와 경량화를 동시에 실현했습니다. 이 낚싯대는 일 점 칠오 미터의 길이와 팔 대 이 액션을 통해 다양한 낚시 상황에서 우수한 성능을 발휘하며 특히 앞판 직경이 일 점 오 밀리미터로 세밀한 조작이 가능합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가이드의 세부 품질은 체크가 필요할 수 있지만 전체적인 성능과 만듦새에 높은 점수를 주고 있어 오션보트 낚시에 최적화된 강력한 동반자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이 웹캠은 우수한 화질과 성능으로 화상통화 및 라이브 스트리밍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자동 포커스 기능을 지원하며 멋진 물고기 눈 효과를 위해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합니다. 패키지에는 삼각대가 포함되어 설치가 쉽고 유에스비 방식으로 데스크탑과 노트북에 쉽게 연결됩니다. 제품은 견고한 소재로 제작되어 오랜 기간 사용할 수 있으며 이미지 센서는 씨엠오에스, 최대 해상도는 이오육공 엑스 이천사십팔로 뛰어난 영상 품질을 제공합니다. 또한 소음 없는 우수한 오디오 성능을 자랑하며 별도의 마이크 사용 시 더욱 향상된 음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라이브 스트리밍을 주로 사용하는 사용자들에게 높은 비용 효율을 제공하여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